안녕하세요, 사마귀입니다. 이번에는 연성재료의 피로파손기준, 뭐 굿맨, 소더버그, 절벌, 그다음에 ASME 타원에 대해서 한번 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굿맨 한번 보여줄게. 자, 이 선도를 볼 때는 가로축과 세로축이 중요하다. 시그마 M은 뭐죠? 바로 평균 응력, 시그마 A는 진폭 응력입니다. 그래서 가로축이 평균 응력, 세로축이 진폭 응력이다. 이렇게 쓸 수가 있다고. 자, 그럼 이제 굿맨에서 이 빨간색 이 선의 방정식을 한번 세워볼까요? 자, 굿맨 직선의 방정식은 X절편과 Y절편이 주어져 있기 때문에 어떻게 잡을 수가 있겠습니까? 바로 SUT분의 그럼 시그마 M 플러스 SE분의 시그마 A가 1이다라고 하는 굿맨 선도에서의 이 빨간색 선의 방정식이 이렇게 나온다고. 여기까지 이해됐지? 자, 그 다음에 봐야 되는 녀석은 뭘까요? 하시는데, 자, 여기다가 내가 하중선을 부여를 한번 해보자. 파란색으로 하중선을 이렇게 부여해서 하중선. 그랬었을 때 이 교점이 뭐라는 걸까? 이 교점이 바로 이거야. NS 시그마 M, NS 시그마 A가 되는 거라고. 자, 근데 여기 말하는 이 시그마 M과 여기 말하는 시그마 M은 다릅니다. 여기에 시그마 A와 이 세로축의 시그마 A는 다른 개념입니다. 자, 여기 있는 시그마 M, 시그마 A 연마들은 전부 특징이 뭐냐면은 주어진 수치값이라는 것이죠. 근데 여기에 있는 시그마 M과 시그마 A는 얘는 다른 말로 X, Y다라 보면 돼. 그래서 어떻게 잡을 수가 있냐면은 이렇게 잡아버리면 되는겨. 자, 이 시그마 M 대신에 NS 시그마 M을 넣고 여기 있는 시그마 A 대신에 NS 시그마 A를 넣어버리면 된다고. 이건 또 뭔 말 같지도 않은 소리냐면은 그냥 바로 이거야. 연립방정식대로 세워버리면은 SUT분의 X 플러스 SE분의 Y는 1이다라 잡고, 그 다음 이 교점 X는 NS 시그마 M 그리고 Y는 NS 시그마 A를 넣어버린 거야. 알겠지? 자, 그래 놓고 계산해버리면은 SUT분의 NS 시그마 M 플러스 SE분의 NS 시그마 A는 1이 나온다고. NS는 SUT분의 시그마 M 플러스 SE분의 시그마 A의 inverse가 된다라고 하는 거야. 자, 얘가 다른 말로 뭐라고? 얘가 굿맨 기준 안전계수라고 한다 이거지. 여기까지 이해됐나? 요렇게 푸는 거라고. 알겠니? 이 굿맨 기준 안전계수 하나 알아놓으시는 게 좋을 겁니다. 자, 다음은 저버다, 저버. 자, 저버 기준입니다. 자, 이 친구는 포물선 형태야, 포물선 형태. 포물선 형태인데 이거 어떻게 그 식을 세울 수가 있어요? 라고 하시는데, 저버는 바로 이거다. SUT분의 그다음에 시그마 M의 전체 제곱 플러스 또 SE분의 시그마 A는 1이다. 여방정식으로 상대를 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랬을 때 이렇게 하중선과의 교점이 있죠. 하중선과의 교점. 이 점 보이지? 얘가 뭐라는 걸까? 얘가 NS 시그마 M, NS 시그마 A라고 잡을 수가 있다고. 자, 제가 늘 말하죠. 얘는 뭐야? X, 얘는 뭐야? Y. 다른 말로 XY야. 변수명이지. 근데 여기 있는 녀석들은 뭐야? 시그마 M과 시그마 A는 다른 말로 주어진 수치값이라는 거야. 주어진 수치값. 이해했지? 그래서 이걸 또 어떻게 서술을 할 수 있냐면은 바로 이렇게 서술을 할 수가 있어. 시그마 M 대신에 X를 넣자. SUT분의 X의 제곱 플러스 SE분의 시그마 A 대신에 Y 집어넣어버리면 1. 자, X는 NS 시그마 M이 돼야 되고 and Y는 NS 시그마 A가 돼야 되겠지. 그치? 그래놓고 집어넣으면 되는겨. 그러면은 SUT분의 NS 시그마 M의 전체 제곱 플러스 SE분의 NS 시그마 A는 1이다. 요렇게 나올 거 아니야. 이거 이해됐지? 자, 그래 놓고 또 SUT분의 시그마 M의 제곱에 NS 제곱 플러스 SE분의 시그마 A의 NS-1은 0, 이렇게 나올 거냐? 이게 뭔데? 이게 2차 방정식 아니야. 2차 방정식. 그러면은 안전계수는 근의 공식을 써가지고 NS를 구할 수가 있다 이거죠. 맞습니까? 뭐 2차 방정식 근의 공식 써가지고 뭐 식 전개를 하면 되는데 그것까지 알려주면 여러분들 피곤해지기 때문에 저는 그냥 이거는 그냥 값 구해가지고 solve 기능 써서 넣으라고 저는 해주고 싶어요. 알겠지? 그냥 요렇게 일단 2차 방정식을 그냥 풀어서 구하는 것 정도라고 일단 아시면 됩니다. 저버는 알겠지? 자, 다음은 솔더버그 한번 설명해줄게요. 솔더버그. 자, 솔더버그 기준입니다. 자, 굿맨은 X절편이 뭐야? SUT지. 근데 솔더버그는 SY네요? 라고 잡는겨. 그러면 솔더버그에서 이 피로 파손 기준 이 경계선 보이죠? 이 빨간색 선. 이 빨간색 선에 방정식을 세워버리자면은 SY분의 시그마 M 플러스 SE분의 시그마 A는 1이다. X절편과 Y절편이 주어졌을 때 직선의 방정식이 이렇게 나오죠. 맞지? 자, 그 다음에는 하중선을 하나 그려보자. 하중선. 하중선을 하나 그리게 되면 원점에서 시작한다. 그러면은 여기 이 교점 보이지? 교점. 이 교점이 NS 시그마 M, NS 시그마 A가 돼야 되겠지. 맞지? 맞나 아이가? 맞다. 자, 그 다음 주의할 점. 여태 시그마 M과 여태 시그마 A는 전부 다 XY라는 어떤 변수 이름이지. 근데 여기 있는 이 시그마 M과 시그마 A는 다른 말로 뭐야? 얘는 주어진 수치값을 말합니다. 수치값. 자, 그러면은 한번 보자. 방정식을 세웠다라고 했었을 때 여 직선의 방정식은 SY분의 X 플러스 SE분의 Y는 1로 나오겠고, 그럼 연마는 바로 XY잖아. 그럼 X는 NS 시그마 M, y는 NS 시그마 A가 돼야 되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자, 그럼 대입을 하게 되는 순간에 SY분의 NS 시그마 M이 돼야 되겠죠. 플러스 SE분의 NS 시그마 A가 돼야 되겠죠. 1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래 놓고 안전계수를 갖다 구해버리면은 SY분의 시그마 M 플러스 SE분의 시그마 A의 inverse, 이렇게 나올 수가 있다, 이 뜻이 되는 겁니다. 뭔 말인지 알겠지? 그 다음에는 얘가 다른 말로 뭐야? 얘가 솔더버그 기준 안전계수라고 하는 거야. 솔더버그 기준 안전계수. 알겠습니까? 근데 이거는 그냥 이런 게 있구나 정도만 알아도. 자, 다음은 ASME 타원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ASME 타원 기준. 자, 여기 한번 볼게. 자, 타원의 방정식을 한번 세울까요? 타원의 방정식은 이거야. SY의 제곱에 시그마 M의 제곱 플러스 SE의 제곱분의 시그마 A의 제곱은 1이다. 원래라면 이게 ASME 타원의 그 경계 방정식이죠. 맞지? 자, 그럼 여기다가 내가 하중선을 여러 개 부었다 치자. 그러면 여기 교점이 보이지? 이 교점이 다른 말로 뭐라는 거야? 바로 최대치. NS 시그마 M, NS 시그마 A가 돼야 되겠다. 그치? 자, 근데 여기서 말하는 이 시그마 M과 이 시그마 A와 그럼 연마들은 다 다르다 이겁니다. 가로축, 세로축은 XY로 표현되지만 여기 있는 시그마 M과 여기 있는 시그마 A는 다른 말로 항상 주어진 수치값이라고 하죠. 그쵸? 주어진 수치값. 자, 그랬었을 때 어떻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까? 라고 하면은 바로, 자, 나 이거 귀찮으니까 그냥 연마들 그냥 하나로 묶어버리자. SY분의, 그 다음에 시그마 M은 X가 돼야 되겠고 제곱 플러스 또 SE분의 Y, 시그마 A는 Y죠. 이렇게 세울 수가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럼 X는 NS 시그마 M이 돼야 되겠고 Y는 NS 시그마 A가 돼야 되겠지. 그래놓고 집어넣어버리면 되는겨. 그러면은 SY분의 NS 시그마 M의 제곱 플러스 SE분의 NS 시그마 A의 제곱은 1 이렇게 나오겠지. 맞냐? 그래놓고 이 NS에 대해서 풀어주면 된다 이겁니다. 여기에 ASME 타원에서의 안전계수를 구하기 위한 2차 방정식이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뭔 말인지 이해됐나 이거?
뭐 요렇게 일단은 풀어주시면 된다 이겁니다. 자, 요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뭐 그 소더버그, 뭐 굿맨, 저버, ASME 타원 기준, 즉 연성재료의 피로 파손 기준에서의 그 안전 기술을 구하는 이런 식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오픈 북 시험이 아니면은 이건 다 외워야 되지만 오픈 북 시험이면은 외울 필요는 없어요. 그냥 다 이거야. 주어진 수치값, 즉 수치값들 갖다 구해주고 그냥 이렇게 넣어주면 끝나는 걸? 뭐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